여러분, 오늘도 평안하셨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주일 저녁입니다. 오늘은 한국자생춘란 품종 중에 단엽종을 소개하겠습니다. 보시는 단엽종은 이천이십사 년 봄에 난석과 분을 갈아주는 시기입니다. 이때 난의 상태를 보고 분촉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산채촉과 신화받은 촉을 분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영광에서 지인께서 산행 중 우연히 발견된 곳에서 산채된 단엽종입니다. 한국 자생춘란이지요. 다양하고 희귀한 품종들이 많지만 특별히 춘란의 여배품 중에는 보시는 것처럼 거치가 있고 이 표면 가에 거치가 있고 안쪽으로는 라사지가 있는 그런 난초들이 단엽종이라는 품종으로 가립니다. 똑같은데 거치가 없고 라사지가 없으면 단엽이라고 그렇게 보통 통상적으로 부릅니다. 거치와 라사지가 분명하게 있을 때는 단엽종이라는 품종의 이름을 붙여주게 되지요. 예, 오늘은 영광에서 산채된 단엽종을 작년에 봄에 구입을 하고 그 해에 한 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해인 작년이지요. 작년에 또 한 해를 보내면서 또 한 촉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산채된 산에서 채집된 촉에서 이제 분에 올려서 재배 중에 이 년차 두 촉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분갈이, 난석갈이를 이제 봄에 시작하면서 상태를 보니까 산채촉하고 받은 신화촉하고 붙여놓게 되면 여름에 혹서기 때 혹시나 병균에 감염이 되어 내려앉게 되면 전체적으로 어, 죽기 때문에, 소멸되기 때문에 리스크, 그 위험한 것을 가, 어, 좀 감안해서 어, 이것을 분촉을 해가지고 따로 분양해서 키우게 됩니다. 이렇게 두 촉을 모촉에서 분리를 해서 산채촉에서 분리를 해가지고 따로 신화촉을 따로따로 구별하지 않고 같이 세력 차원에서 붙여서 금년에 이 두 촉에서 새로운 신화를 여름에 올려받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한 촉에서 두 촉 정도가 올라온다 할 때 이제 두 촉에서 네 촉이 되는 것이지요. 지금 분리하기 전의 모습입니다. 금년에 신화의 뿌리를 상태를 보니까 모촉의, 즉 다시 말하면 산채촉이 뿌리가 약하고 자생지에서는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환경의 요인 때문에 건강하지 못한 경우가 흔합니다. 그래서 그냥 놔두면 신화를 올리겠지만 때로는 스스로 소멸되는 경우도 많아요. 야생동물이 뜯어먹거나 짓밟히는 경우나 또 혹서기나 혹한기 때 얼어 죽거나 연부가 왔을 경우에는 이 품종 자체가 소멸이 되는 것이지요. 멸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애란인들이 산에서 채집하는 난들이 어, 자생지에 그냥 에, 둘 수도 있지만 희소성이 있는 가치 있는 난들을 수집하고 좋은 환경에서 재배를 해서 번식을 시켜 가지고 다량으로 공급할 수 있는, 그래서 다른 분들도 산에서 만나지 못하지만 예, 구매나 교환을 통해서 키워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나오는 모든 꽃들도 식물들도 다 그런 예, 환경에서 시작이 되고 재배되고 분양이 되는 것이죠. 한국 자생춘란의 그 활성도가 처음부터 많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애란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취미로 늘어나면서 오늘에 이르렀는데요. 전시에 출품되는 난초를 단위 난위회나 연합회 전국 대회 규모를 보게 되면 한국의 난을 취급하고 재배하면서 수집하고 번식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수에 이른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보통 출품하시는 분들의 개인적인 농장이나 그 농장에서 길러지는 난들을 보게 되면 보통 분양하시는 난실의 농장에 개인 소유의 평수가 약 세 평에서 네 평, 많게는 다섯 평, 그리고 재배하는 난이 많을 경우에는 열 평, 이십 평도 그렇게 가능한 환경에서 난을 키우시다 보니까 보통 기본적으로 사백 분에서 오백 분, 많게는 몇천 분까지 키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라면서 번식하기 때문에 이것을 둘로 나누거나 셋으로 나누게 되면 한 분이 세 분, 네 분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촉이, 두 촉이, 음, 분촉이 돼서 한 화분이 됐지요. 또 모촉을 또 심게 되면 두 화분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각자 나누게 되면 또 세 화분, 네 화분이 될 수도 있지요. 세력에 따라서 어, 다수의 에, 촉수로 나누는 것도 사실 에, 위험하기도 합니다. 세력에 따라 둘이나 셋으로 나눠서 어, 세력을 붙인 이후에 분촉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 이 광경은 모촉이 산에서 산채된 것이 약하기 때문에 뿌리도 많이 없고요. 또 많이 환경에서 시달렸기 때문에 에, 살아는 있으나 에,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에, 은철사로 감아서 어, 이 연철사의 힘으로 살짝 감아가지고 뿌리를 형성시키고 만드는 거지요. 브릿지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난, 이 난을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분해 심으면 예, 물을 주거나 또 여러가지 환경의 요인에 의해서 흔들립니다. 그래서 식물이 심어놓은 상태에서 많이 흔들리게 되면 자극을 받고 충격을 받기 때문에 뿌리가 곱게 자라다가도 움츠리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결국 마디가 생기게 되고 그 마디에서 정상적으로 싹 다시 뿌리를 생성시키고 자라면은 관계없지만 움츠리게 되면 끝이 까매지거, 까매지거나 어, 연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약을 주거나 살충이나 살균 내지는 비료 같은 것을 주게 되면 그 과비 이, 내지는 이제 약의 그, 그 도수를 높여서 주거나 하게 되면은 식물은 움츠리고 장애를 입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최소화해서 비록 장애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최소화시키는 방향으로 정확한 비율을 지켜서 약을 주거나 살균 살충을 해줘야 되고요.
예, 그래서 어, 균을에 의해서 충에 의해서 죽이는 것보다는 예, 약간의 예, 약성분에 의해서 장애는 있다 할지라도 재배를 시켜서 번식하는 것이 옳기 때문에 예, 지금처럼 마감푸케이, 이거 비료입니다. 고형, 고형 비료입니다. 예, 액비가 아니고 고형 비료를 어, 나름대로 재배하면서 어, 숙달된 예, 경험상 그 숫자를 정확하게 헤아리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그 난초의 세력에 따라서 품성에 따라서 약을 비료를 넣고 마지막으로 화장토, 마지막 주는 것이 이제 표토라고도 합니다. 화장토라고도 하고요. 이것을 위에 덮고 그 다음에 물을 주고 정상적인 자리에서 관리를 하게 되면 이 난초는 예, 또다시 여름에 신화를 올리고 예, 늦가을부터 겨울에 잠을 자다가 또 봄이 되면은 예, 또다시 눈점이 부풀어 오르면서 여름에 신화를 또 올리게 되는 이런 반복적인 생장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좋은 품종은 예, 분촉을 하고 촉수를 늘리게 되면 여러 가지 재배자에게 기쁨과 보람을 주지요. 교환하거나 또 판매를 해서 수고의 예, 대가를 지불받는 것이지요. 정성을 들인 농부의 그 손길에 의해서 이렇게 숫자가 늘어납니다. 이렇게 되면은 본인이 의사에 의해서 어, 전화를 해가지고 상인을 불러서 판매도 할 수 있지만, 요즘에는 교환이나 판매를 의도적으로 하시는 전문 그 상인이 있으시기 때문에 난시를 방문해서 그 중에 원하는 바 난초를 구매하여 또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재배만 잘 하고 있으면 찾아오셔서 판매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예, 그 산채촉과 신화받은 촉이 붙어 있지만 여러 가지 그 영양 성분이나 환경을 맞춰주니까 깨끗하게 뿌리가 내렸지요. 깨끗하게 뿌리가 내렸고 그 뿌리의 끝에, 뿌리의 끝에 보면 약간 음, 청푸른색, 예, 약간 분홍색을 끼는 그 생장점이, 예, 생장점이, 자라나는 생장점이 다, 아, 정상적으로 어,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깨끗하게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뿌리가 희고 굵게 잘 내렸잖아요. 그리고 끝에 보면 생장점이 살아 있습니다. 자라고 있다는 증거이지요. 그래서 사실 분갈이를 하면서 생장점을 건드리거나 상처를 주게 되면 뿌리가 성장을 멈춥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분갈이를 하셔야 되고, 지금 뿌리가 물을 흡수하기 위해서 어, 난석을 빨아들여 가지고 뿌리에 붙어 있잖아요. 정상적으로 이, 이 지상부에 있는 예, 파란 그 난, 난이 예, 물을 잘 흡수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어, 그래서 어, 물주기가 어, 계절마다 어, 분기마다 다릅니다. 여름에는 자주 삼 일마다 한 번씩, 더 더울 때는 이틀에 한 번씩, 어떤 분은 하루에 한 번씩도 줍니다. 어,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관계가 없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가을이나 겨울에는 잘 마르지 않기 때문에 에, 물을 자주 주거나 물기가 뿌리에 오래 머물게 되면 에, 과습이 되기 때문에 뿌리가 상합니다. 그래서 어, 겨울에는 이제 추워지기 시작하면은 물 주기를 늦춰주는 것이지요. 이것이 다 난초를 재배하고 어, 이것을 봄, 가을로 이렇게 분양을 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또 분갈이를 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예, 난석을 쏟아보면 그 난초의 생장 상태를 알 수가 있어요. 지금 난초의 제일 가에 왼쪽에 있는 것이 예, 생강근입니다. 생강근. 우리가 먹는 생강처럼 생겼는데, 예, 크기가 약 예, 열 배에서 이십 배 정도로 작습니다. 그 생장에서, 어, 생강근에서, 어, 이제, 에, 싹을 틔워서, 어, 지상부로 신아를 올리게 되지요. 이렇게 되면, 예, 지상부에 올라오고, 올라온 신아를, 어, 애란인들에 의해서 발견이 되고, 예, 이제 그 품종에 따라 재배가 되어서, 어, 이렇게 새로운 성장을 시키는 것입니다. 디엔에이가, 아, 같기 때문에 언제나, 아, 이 촉수를 분촉을 해도 똑같이 신아가 모습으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잎을 가진 난초처럼 바뀌질 않아요. 항상 단엽종으로 올라오고요. 현재 보이는 왼쪽이 산채촉이고 오른쪽 두 촉이 분양이, 분해서 올린 촉인데요. 아직 연약하고 힘이 없기 때문에 예, 성장을 제대로 못 시켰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판단하기로는 예, 짧은 단엽보다는, 단엽종보다는 어느 정도 키가 큰, 약 예, 반뼘에서 한 뼘 정도 큰 장단엽종의 예, 난초가 아, 더, 어, 그 관상미에 있어서 유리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예, 단엽종이지만 예, 더 넓고 우람하고 키가 커야 된다. 그렇게 저는 예, 그래야 그 품종의 예, 그 귀품으로서의 가치가 있다. 그렇게 봅니다. 지금은 이제 예, 왼쪽에 어미촉, 산채촉이 크기 때문에 예, 이 신아들이 예, 번식하는 과정에서 힘을 받으면 어미보다 더 커질 것이다 라고 저는 예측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 산에서 자라던 촉이 정상적으로 자라서 컸지만 분해서 옮겨 가지고 키우다 보면 뭐 좀 작아진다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다. 저는 오히려 반박을 하고 싶은 것이, 예, 정상적으로 이게 잘 배양이 되고 탄력을 받게 되면 특별한 조치를 하지 않는 한 그 어미 이상으로 따라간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두 촉을 분리를 해서 심었지만, 어, 이 아이들이 이제 새끼를 놓고 신화를 받아서 새싹이 올라올 때는 점점 점점 더 우람해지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잘 배양하고 관리를 하면, 에, 어미 이상으로 큰 장단엽으로 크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직 연약한 상태에서 신화를 받았고, 그리고 이제 세력을 나눠서, 어, 영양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에, 이렇게 분촉을 했던 이유도 됩니다. 에, 뿌리 상태가, 어, 한 촉에 세 뿌리 정도 돼야, 에, 성장하는데 별로 무리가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신화의 뿌리 세 가닥, 세 가닥 정도, 어, 됐을 때 분촉해서 키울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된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에, 뿌리가 두 개라, 두 개라든지 또 뿌리가 짧다든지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에, 신화를 받아서 올리기가 힘이 약합니다. 그래서 일단, 에, 약하다면 분리하지 말고 같이 키워서, 어, 신화를 크게 받고 그 다음부터 이제 분촉을 해서 신화를 올리게 되면 항상, 에, 그런 모습의 신화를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에, 이 난초는 지금 현재 오른쪽에 산채촉, 왼쪽이 두 촉이 신화받은 촉인데요. 오른쪽의 상태가, 어, 산에서 자랐기 때문에, 에, 그리고 흙에서 자랐기 때문에, 에, 흙 색깔을 보이게 되고요. 또 생강근에서 출발 슈팅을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에, 여러 가지 이 계절적인 환경 때문에 잎 끝이나 주변이, 에, 이렇게 짐승에 의해서, 어, 갉아먹어진 상태로도 이렇게 보이고요. 에, 그리고 깨끗하지 못합니다. 산채가. 산채에서 산에 있는 난초가, 예, 여름에 신화를 올리면 가을에는 깨끗하지요. 그러나 일 년, 이 년이 지나다 보면은, 예, 이것이 이제 바람과 또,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의 그 계절을 지나면서 또 오고 다니는 여러 가지 날파리나 또는 이제 달팽이나 짐승들에 의해서 시달리기 때문에 깨끗하지 못한 상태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래 경험하고 재배해 보신 분들은 작은 한 촉이라도 그 촉을 봤을 때 이건 단엽이다, 이거는 민출란이다 라는 것이 확실하게 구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인이 산채를 하셨을 때에도 다년간의 그 노하우가 있으시고 오랜 기간 산채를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바로 즉시 아시게 되고, 이것을 산채해서 한 장소에서 여러 촉을 산채를 해서 그렇게 재배하시는 중에 또 신화도 받으시고 판매와 교환하신 것입니다. 그, 어, 산지가 상당히 예, 단엽종이 자라기에 좋은 환경이었던 것 같고, 약 이삼십 미터 아, 떨어진 곳에서 또다시 이 단엽종 같은 똑같이 생긴, 비슷하게 생긴 난초의 밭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산에서 두 장소가 되겠지요. 제가 키워보니까 한쪽의 산에서는 에, 이제 산반 단엽이고 한쪽은 서반 단엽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두 품종을 에, 또 선물도 받고 구매도 하고 해서 키우고는 있습니다. 앞으로 미래, 즉 다시 말하면 신화를 올릴 때마다 기대되고, 에, 그래서 잘 키우고 있습니다. 공급해 주신 분에게도 감사드리고요. 에, 이래서 이제, 에, 모촉과 그 다음에, 그 산채촉을 구분해 가지고 잘 심었습니다. 이렇게 심어 가지고 이제 정상적인 자리에서 관리를 하게 되면 여름에 또 신화를 올려주겠지요. 또 그 키워준, 음, 보람과 기쁨을 얻을 것입니다. 어, 그때 또 성장하는 과정, 신화가 올리는 과정을 제가 산채 촉에서부터 모촉에서 분리된 분촉에서 올리는 과정을 제가 사진을 찍어서 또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시고 또 말씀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 또 준비해서 올려보겠습니다.